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신심생활입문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오 부 제육 장 타인에 대한 애덕의 점검. 남편과 아내는 서로 감싸주고 편안하게 해주어야 하며 또한 서로 믿고 사랑해야 합니다. 이는 하느님의 계명이므로 부부는 누구보다도 자기 배우자를 사랑해야 하고 그 사랑이 자녀, 친척, 친구로 이어져야 합니다. 이웃에 대한 그대의 사랑은 어떠한지 성찰하십시오. 하느님을 사랑하고자 진심으로 그들을 사랑합니까? 이를 잘 분별하려면 까다롭게 굴고 잔소리를 하는 사람에 대한 그대의 태도를 성찰하면 됩니다. 이웃에 대한 애덕은 말과 행위로 우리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들을 사랑할 때 드러납니다. 그대는 마음을 비우고 편안한 마음으로 그들을 대할 수 있습니까? 그들을 사랑하는 것이 고통스럽지 않습니까? 그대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험담한 적은 없습니까? 직간접으로 이웃에게 해를 끼친 적은 없습니까? 이런 사실은 사리가 밝지 않다 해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제칠 장 자신의 감정에 대한 점검. 앞에서 언급한 몇 가지 점검들은 신심생활의 진보를 파악하는 데 중요하므로 이를 상세하게 말했습니다. 자신의 과오에 대한 성찰은 신심생활의 진보에 각별한 뜻을 두지 않은 사람들도 할 수 있는 고해 준비에 지나지 않습니다. 제일 장에서 제육 장까지 언급한 내용들을 곰곰이 숙고하십시오. 그대가 신심생활을 결심한 이래 어떤 느낌이었으며 어떠한 과오를 범했는지 성찰하십시오. 그러나 자세하게 점검할 수 없는 경우에는 다음 사항별로 그대가 취한 자세를 살펴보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하느님과 이웃 그리고 그대 자신에 대한 사랑은 어떠했습니까? 누가 범한 것이든 죄는 철저히 혐오하고 피해야 합니다. 재산, 쾌락, 명예에 과도하게 집착하지는 않았습니까? 흔히들 죄를 범할 위험보다는 재산과 명예의 상실에 대해 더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세속의 일반 사람들처럼 현세와 피조물에는 집착하면서 하느님과 하늘나라의 보화에 대한 열망이 식은 것은 아닌지 성찰하십시오. 허무한 세상사에 심한 비애를 느낀 적은 없습니까? 세상사에 지나칠 정도로 연연하지는 않습니까? 어떠한 감정이 그대의 정신적인 자유를 방해하고 그대 영혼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까? 그대가 실패한 것은 주로 어떤 것입니까? 자기 자신을 세세히 살펴보면 그 경향을 엿볼 수 있습니다. 바이올린 연주자가 현을 조율하듯이 우리도 자신의 감정을 조율하여 영혼에 합당하지 않은 증오, 좌절, 집착, 편견 등의 요소를 제거해야 합니다. 우리가 연주하려는 하느님의 영광과 조화를 이루지 못하는 감정을 발견하면 하느님의 은총과 지도신부의 지도를 받아 이를 조율해야 합니다. 제팔 장 양심성찰 뒤의 마음가짐. 양심성찰에 관한 각 항목을 고요히 묵상하여 그대의 상태를 파악한 뒤 다음과 같은 마음가짐을 지니십시오. 일. 그대가 신심생활에 전념하기로 결심한 뒤 조금이라도 진보하게 된 것은 하느님의 자비에 따른 것임을 깨닫고 하느님께 감사드리십시오. 이. 하느님 앞에 나아가 그대의 신심이 진보하지 못한 원인은 그대의 탓임을 아뢰십시오. 또한 기도 생활을 열심히 하지 않았고 하느님께서 주신 감도와 광명, 권고에 충실하게 따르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리십시오. 삼. 천성이 허약한 그대의 신심이 조금이라도 진보하도록 인도해 주신 하느님의 은총을 영원히 찬미하겠다고 주님께 약속드리십시오. 사. 주님의 은총에 불충실하게 반응했던 과오에 대해 용서를 비십시오. 오. 그대의 마음을 주님께 바치고 주님께서 완전히 지배해 주시길 간구하십시오. 육. 주님께 충실한 사람이 되게 해주소서 하고 기도드리십시오. 칠. 성모님, 수호천사, 수호성인, 성요셉, 그리고 모든 성인들에게 도움을 청하십시오.
제구 장 결심을 새롭게 하기 위한 성찰과 묵상. 양심 성찰 뒤에 그대의 결점을 바로잡는 방법에 대해 영적 지도 신부에게 조언을 청하십시오. 앞장에서 언급한 일곱 항목을 매일 한 항목씩 묵상하고 다음 장에 제시된 내용을 성찰하고 묵상하십시오. 묵상 시간에 이를 이용하여 제일 부에 제시된 묵상 방법으로 준비하고 정서를 유발하십시오. 이를 위해 무엇보다도 먼저 하느님 앞에 다가가 주님의 거룩한 사랑에 머물러 주님께 봉사할 수 있도록 은총으로 도와주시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제십 장 성찰과 묵상 일. 영혼의 가치. 먼저 그대 영혼의 소중함을 묵상하십시오. 우리 영혼은 이성을 통해 현세의 가시적인 사물에 대해 인식할 뿐만 아니라 한없이 선하신 하느님과 하늘나라와 천사들의 존재를 알 수 있으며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하늘나라에서 천사들과 함께 하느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행복을 누리려면 현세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영혼에는 하느님을 사랑하려는 고귀한 의지가 있기 때문에 하느님을 미워할 수 없습니다. 꿀벌이 더러운 것에 접근하지 않고 아름다운 꽃에서 즐겁게 꿀을 채집하듯이 우리 마음도 하느님 품속에 있어야 비로소 안정과 만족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전에 그대가 불행으로 괴로워했던 일들을 회상해 보십시오. 실제로 그것들은 잠시의 불안과 근심거리에 지나지 않았는데도 그대 마음은 그것으로 말미암아 번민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그대는 그것을 악마의 시험이라고 판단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애착을 느끼는 사람이나 사물을 보면 자기가 바라는 것을 이룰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돌진합니다. 그러나 막상 그것을 손에 넣으면 그때까지 들인 공이 부질없는 것이었으며 자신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마치 노아의 방주에서 벗어나 광활한 세상으로 날아간 비둘기처럼 우리 마음도 자신의 본향인 하느님께 돌아가지 않으면 그 어느 곳에서도 평화로운 안식을 찾을 수 없습니다. 이 모든 일은 하느님의 거룩한 뜻입니다. 우리는 하느님께로 향하는 천성적으로 아름다운 마음을 억지로 피조물에 예속시키지 말아야 합니다. 그대의 영혼에게 이렇게 타이르십시오. 오, 아름다운 내 영혼아, 너는 하느님의 마음을 알고 하느님만 사랑하면 되는데 어째서 보잘것없는 세상사에 매달려 혼란에 빠져 있느냐. 영원한 생명을 차지할 수 있는데 어째서 한순간 지나가 버릴 현세의 것에 희롱당하고 있느냐. 탕자가 뼈저리게 후회한 것 중 하나는 아버지 식탁에는 맛있는 음식이 풍족한데 지저분한 돼지 먹이로 배를 채워야 하는 신세였다. 내 영혼아, 하느님을 사랑하여라. 하느님에게서가 아니라 다른 것에서 행복을 찾는다면 너에게 화가 미칠 것이다. 그대는 이 성찰을 통해 그대의 영혼에 활력을 불어넣어 드높이 고양시키십시오. 그리고 그대의 영혼이 하느님께 영원한 행복과 가치가 있음을 깨닫게 하고자 더욱더 분발하십시오. 제십일 장 성찰과 묵상 이. 덕행의 탁월함. 덕행과 신심만이 그대의 영혼을 이 세상에서 행복하게 할 수 있습니다. 덕의 탁월함을 묵상하고 덕과 정반대되는 죄악과 비교해 보십시오. 관용과 복수심, 온유와 분노, 겸손과 교만, 자선과 탐욕, 자애와 투기, 그리고 규율과 무질서를 비교해 보십시오. 전자가 후자에 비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덕을 행하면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기쁨이 우리 마음에 가득 차지만 죄악은 우리 영혼을 황폐하게 만들고 고통만을 남겨줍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왜 이 감미로운 기쁨을 얻고자 덕에 매진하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 해도 죄악은 마음의 기쁨을 빼앗고 심해지면 불행의 근원이 됩니다. 이와 반대로 작고 보잘것없는 것이라 해도 덕은 사람에게 행복을 주고 덕을 쌓으면 쌓을수록 기쁨은 더욱 커집니다. 신심생활을 하는 이여, 그대는 참으로 아름답고 신선하며 기쁨으로 가득 찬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대는 신심생활과 덕행으로 삶의 고통을 완화하고 위안을 증대시키고 있습니다. 신심생활을 하지 않으면 선도 악이 되고 그대의 마음에서 기쁨이 사라지고 불안과 번민으로 가득 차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대는 신심생활을 통해 사마리아 여인처럼 선생님, 그 물을 저에게 주십시오 라고 간청할 수 있습니다. 예수의 데레사 성녀와 시에나의 카타리나 성녀가 각자 경우는 달랐으나 신심생활 중 기도를 멈추지 않았듯이 그대도 주님께 끊임없이 기도드리십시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